어, 오케이, 갑니다, 갑니다. 빨리 도망치세요. 원래 거지의 삶이란 이런 곳이었나.
드디어 제 집에 도착했습니다.
어, 집이군요.
네.
Open the door!
어, 저기.
어떤 사람이 왔는데요?
Open the door!
에이, 그냥.
<laughs> 진입자를 죽였어. 아, 진입자를 공격했어요. 아!
어, 문이 없는데요.
Open the door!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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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누구세요?
<laughs> 아! 나는 왜 때려? 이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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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왜 때려, 이놈아.
아이, 저 사람이에요.
문 열어드릴게요.
빨리 오세요.
왜요, 왜요, 왜요?
이상한 짓 하면 안 됩니다.
은수야!
안 사요.
<laughs>
어? 당신이 지금 경찰서 몇 개인지 압니까?
몰라요. 당신 설마 경찰이에요?
사람은, 아, 경찰입니다. 아니, 제가 고마워서 왔습니다. 아, 제가 고마워서 왔다고요.
뭐가요?
방금 사람을 두 명 죽였잖아요.
네.
그 사람 형사범 수기동이에요.
예?
각각 일억씩이었는데 가지세요.
아, 감사합니다.
오! 인생 역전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죽였으니까 교도소도 가죠.
근데 저 빚 일 경인데요?
오.
이억 정도는 그냥 푼돈이에요.
하하하.
교도소 갑시다.
당신은 또 뭐야? 어! 안 돼!
경찰서.
살려주세요!
갑자기 이상한 짓 하는 것 같긴 한데.
자, 번지점프 훈련!
<laughs> 왜 번지점프를 하죠?
그거는 사람의 공포감을 느끼는 육십삼 층 높이에서 누르는 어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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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냐
도망가!
제가 시간 끌었으면 빨리 도망갑시다.
거기 안 사요?
이억 가지고 사채업자한테 빚 좀 갚으러 가겠습니다.
빨리 도망가야 돼요. 예.
저기요, 어, 사채업자 딱 거기 계시네. 저 빚 갚으러 왔어요.
어, 무서워.
이억, 이억은 갚을게요.
아, 이렇게 그거 가지고 누가 좋아한대요?
이억이요, 이억. 일억이 아니라.
아, 그건 사실 가치가 없는 금이에요. 이억만 가치가 있어서 백 원 주신.
다시 말해봐.
아, 아, 아.
다시 말해봐. 다시 말해봐.
갑자기 도망갑니다.
경찰입니다.
와, 이거 사채업자 했어요.
어, 경찰입니다.
<laughs> 나첩자가 사실 경찰이었어요.
그건 경찰이면서도 가치 없.
도망가야 돼요. 와, 너무 사람을 부셨어요.
그거 내 딸이야! 내 딸! 빨리 살려!
딸을 죽였어요.
이거 진짜 이거 왜 축구하면 안 돼?
재밌겠다, 축구공으로.
아!
어, 죄송합니다.
안 나오면 그만이야.
어, 이만큼 줄 테니까, 일경 줄 테니까 어떤 걸로 해.
네 딸은 죽었어.
이거나 먹고 떨어져!
뭘 떨어져?
내 눈앞에서 당신 지바.
이게 뭔데?
일경이다. 왜?
빚 갚을게. 가자.
<laughs> 오, 오늘 인생 역전을 기세 갚았습니다.
저 이제 살 빚이 없어요.
인터뷰.
정말 기뻐요.
이야, 벌써 영상이 삼 분이 되었네요.
어쩌라고요.
이야,
저 이제 그지의 일상으로.
저기요.
네?
하지만 이자가 있잖아요. 이자 백 원 주세요.
이자가 생겼다.
여기요.
십 원이에요.
땅에서 주워서 백 원을.
아유, 감사합니다.
땅, 땅, 땅에서 주워서 백 원을 갚았다. 어.
저는 여기서 밥이나 사 먹겠습니다.
응.
어, 저기 사장님.
예.
에, 순대국밥 먹으러 왔어요. 뭐 있어요? 다 있어요.
아, 어, 그럼 사장님 좀 해주세요.
닭강정이요?
네.
얼마입니까?
아, 이거 천만 원이요.
아, 천만 원이야?
전 flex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왜냐면 빚을 다 갚았기 때문에.
얼마예요? 얼마나 드릴까요? 닭강정만 그냥 살짝 드려. 어떤 맛으로 드릴까요? 달콤, 매콤, 맛있는 후라이드도 있어요.
쌍남자 아니가. 쌍남자 역시 순한 맛!
좋습니다. 만들어 드리죠.
순한 맛이었다니.
치킨 안에 천만 원 넣어드리죠. 아니다, 내가 손해니까 팔백만 원 넣어드리죠.
빨리 주시죠.
이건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소스 가득 달콤 닭강정 맞나요?
어.
정, 아니, 전 달콤이 아니라 순한 맛으로 시켰는데요.
어, 죄송합니다, 사장님. 금방 만들어드리죠. 순한 맛 닭강정입니다, 저희. 서비스로 달콤도 드세요, 조금.
전 순한 맛 시켰는데요. 순한 맛으로 서비스를 주셔야죠.
아, 참나. 서비스 가져가세요.
저는 순한 맛 시켰다니까요.
예! 치킨무랑 순한 맛 가져가세요.
전 치킨 안 시켰는데요.
여기 순한 맛이야.
저 순한 맛 안 시키고 순한 맛 닭강정 시켰는데요.
여기 순한 맛 닭강정이요.
진상손님이 되었는데요.
박스에 담아주셔야죠.
가왔어요?
닭강정이 너무 안 튀겨졌는데요?
아, 그럼 제가 이걸 특별히 하나 드리죠.
전 이거 안 시켰는데요?
당신, 그러고도 사람이야?
아, 사람이지?
천만 원은 고맙지만 우리 가게에서 나가줘야죠. 나가! 아! 아.
사람을 죽였어! 내 이놈! <laughs> 내 이놈! 내 이놈! 왜 사람을 죽이다니! 에! <laughs>
저 아직 안 죽었어요.
아, 안 죽었구나.
살려주세요!
<laughs> 넌 죽구나, 이놈아. 자.
살려줘!
저 이제, 이제 제 집으로 가시죠. 제 집 소개를 많이 못했던 것 같아가지고.
예.
제가 의사군요. 제가 고치면 되겠네요.
<laughs> 왜 그랬지? 아, 미끄럽네요, 좀.
긴 영상. 여기가 제 집입니다.
오, 이제 이사해야 되지 않아요?
아니요, 이제는 여기가 제 추억의 집이기 때문에.
예.
화산 사세요!
화산기가. 뭐라고요?
화산 사세요!
화산이요?
아, 이거 제가 농축시킨 건데, 이거 일주일에 팔게요.
안 사요.
아, 서비스로 이것도 줄게요.
저기요, 라면 끓여드릴까요?
예. 네?
라면이요.
예, 맛있어, 맛있겠네요. <laughs>
맛있겠네요 라고 했으니까 먹으셔야 합니다. 맛있게 드셔주세요.
당신의 돈은 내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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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아, 정말 맛있네요. 아.
당신의 돈은 내 거야! 너 카메라 치워.
뭐야.
아.
어, 어, 안 돼요. 어, 위험, 위험. 니 일로 와. 니 일로 와. 이 장갑 벗어. 장갑 벗어, 이놈아. 아, 일로 와, 일로 와. 장갑 벗어.
야! 야!
장갑 벗으란 말이야. 넌 그러고도 장갑 쓸 자신, 아니, 그것도 없다.
넌 나가, 이 빨리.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라고.
나가, 나가!
나가, 나가. 아니, 거지의 삶 정말, 이제.
어. 요시의 삶에서 이제 풀려나셨어요.
그래요, 전 이제 거지가 아니니까 집도 이사하도록 하겠습니다.
Yes.
저기요, 공인중개사님!
아,
공인중개사다.
집 한번 알아보고 있는데 어디 집 좋은 거 있나요?
아, 진짜요? 양을 좋아하세요? 고래를 좋아하세요? 돌고래를 좋아하세요?
상어요.
네, 상어를 갖다 드리겠습니다. 자, 상어를 물고기 친구들이랑
저 상어 좋아하는데요?
상어요!
고래잖아요.
아, 어디가 고래야? 꼬리 있고 귀엽고 하면 고래가 아니라 상어죠.
고래 밥으로 만들어버리기 전에 상어 집을 얼른 구해오는 게 너의 집에 좋을 거야.
네, 상어 집을 좀 구해보자. 일단 꾸며놓으면 상어가 되죠. 자, 이빨에 자, 상어집입니다.
왜 상어집 안 시켰는데요?
완벽한.
상어, 상어를 좋아한다 그랬지 상어집을 좋아한다고 안 했는데요?
그럼 뭘 가지고 계신 거예요?
집이요.
무슨 집이요?
집이요.
넓은 집이요? 좁은 집이요?
좁은 집이요.
좁은 집이요? 여기 있으세요?
아, 넓은 집. 넓은 집.
아, 넓은 집이요? 잠시만요. 집을 만들어 드릴게요.
이게 넓은 집이었나?
아하이, 나가지 마세요.
<laughs>
자, 여기 사각형 두둥이로 집이에요.
제 원래 집보다 작은데요?
네, 짝사랑을
저 넓, 넓은 집이라고 했는데.
네, 저희 집죠. 그러면 이 신사 딱 감사합니다. 안락한 의자와 햇살이 딱 비치는 뷰.
네, 당장 사겠습니다.
네.
여기 일 조입니다.
어, 어, 감사합니다.
분명히 빚이 아까 일 경이었는데 갑자기 일 조는 어떻게 얻었습니까?
당연히 빚 갚았잖아요, 저희.
집 문서요.
감사.
문서가.
문, 이거 문서네요.
문서를, 문서.
아, 아까 준 거 위조지폐였네요.
위조 집회라는데요? 지폐를 먹었어요.
위조지폐예요. 그거.
아니, 어떻게 알았지?
아, 제가 또 판매점을 운영하니까 또 그런 거 제...
위조 지폐 만드는 거 아니에요?
네?
아까 위조 지폐라며요. <laughs> 위조 지폐 만드는 거 아니에요?
아, 제가 은행원이라 그런 건 잘 알아요.
어디서 사기를 쳐! 당장.
머리가 이상해진 것 같은데, 쟤?
집 문서.
어때요? 이제 돈에.
사실 그건 뻥이야. 이게 집 문서야.
아유, 감사.
집문서를 던졌어.
감사, 감사.
<laughs>
넌 거기서 오백 년밖에 못 살아.
오백 년 안에 내가 죽을 텐데.
아, 그럼 오 년으로 바꿔줄게.
어쩌라고.
어쩌라고? 나에겐 다 플랜이 있거든.
너희 얼굴은 그냥 플레인 아닌가요?
플레인을 타고 가는 하늘은 예쁘도록 하죠. 하지만 네 얼굴은 얼굴이 썩으도록 먹었어요.
네 얼굴 썩은 계란!
갑자기 말, 말싸움을 왜. <laughs>
계란형이 아니라 너는 썩은 계란형이야!
아쉽네요. 맞출 뻔했지만.
그러니까요.
안녕하세요. 특, 특, 특!
어!
진성입니다. 오늘은 한번 그지가 됐다가 인생 역전으로 부자가 됐다는 하, 시, 시, 그지씨를 만나보도록.
그게 바로 저입니다! 그게 바로 저입니다.
얼굴이 좀 더 못생겨진 것 같네요. 티비로 보는 것보다.
당신은 그냥 똑같이 못생기셨네요.
아, 저는 원래 그래요. 저는 팩폭을 하지 않는 선이니까요.
팩폭이요?
예.
팩폭 아닌가요?
그거나 그거나 똑같.
정말 팻하네요. 지방간이 쌓였어요.
카메라맨을 보고 말하세요.
팻하지 않나요?
예.
팻하네.
어? 제가 오 년 뒤에 다시 와서?
하하하.
오 년 뒤.
오 년 뒤. 아우, 카메라 왜 아직도 써지냐, 이거? 아이, 카메라 용량이 좀.
지성이 없다.
오.
지성이 없다.
역시 팻함은 유지하셨군요.
제가 이럴 줄 알고 살을 빼왔죠?
너무 온 거 아닌가요?
전에는, 전에는 오겹살이었는데 이제 삼겹살이 됐어요. 축하해주세요.
겹살을 빼야 되지 않을까요?
겹살이 있는 건 사실이잖아요.
근육을 만드세요, 근육을.
오 년 뒤에는 오죠.
<laughs> 아우, 아우, 잠깐 영상 멈춰놔야겠다.
전 이제 나가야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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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오 년 뒤에 다시
당신은,
에, 근육질이다.
켰네요.
당신은 집에서 나가야 제가 당신 집에 왔어요.
정말 근육질이야. 너무 매력적이에요.
야!
아, 게이짓을 하고 있어요. 아, 아, 게이짓을 하고 있어요.
너무 매력적이야. 일로와. 나랑 살아.
어!
저도 좋은 시간 있어가요.
우리 결혼합시다.
저랑 결혼합시다.
결혼합시다.
오! 게이가 돼버렸어요!
여기, 여기 결혼식 통로입니다. 어서 가시죠.
시그지님이
신부는 원래 위에서 올라야 돼요.
그렇군요. 당신은 정말 매력적이야.
왜 둘 다 왜 게이가 된 거야, 이거?
여기 우리가 결혼할 증서예요. 잘 가지세요.
이야, 정말 질이다.
무서워였다.
나가!
사실 이 사람은 속았어요. 속았어. 속았대요. 속았대요. 아, 응. <laughs> 호날두 빙의하였습니다. 음, 갑자기 왜 오셨죠?
안녕하세요. 스토커입니다. 시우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스토커 나가. 아, 이놈아 나가 스토커.
똘끼 딸기, 똘끼 딸기, 똘끼 딸기.
어, 이거 영상이 점점 길어지네 이거. 어, 이번엔 징그지, 징그지씨.
아, 얘 죽이고 이제. 얘, 얘 죽이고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오케이. <laughs> 자, 날라차기 어퍼컷 올 뒤집기.
대하로 봅시다. 대하로.
얘 좀 잡아줘!
대하로 봅시다. 대하로, 대하로, 대하로. 대하로 봅시다.
칼! 죽었어, 너. 넌 죽은 거야.
어. 이렇게 시그지씨, 이 그지님은 살인자로 변했다고 한다. 끝.